안녕하세요. 머니시크릿입니다. 에스케이텔레콤 유출 사태 이탈자 사십만 명, 역대급 통신대란. 한 번의 보안 사고가 십 년 만에 최대 번호 이동 사태로 이어졌습니다. 에스케이텔레콤의 개인정보 유출 이후 무려 구십삼만 건의 번호 이동이 발생했는데요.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일부 유출 사태 이후 벌어진 일. 사건은 지난 사월 십팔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에스케이텔레콤 가입자 일부의 개인정보가 유출되는 사고가 발생했죠. 이후 이용자들 사이에서 혹시 내 정보도 털린 거 아니야? 라는 불안감이 확산됐고, 유심칩 교체는 물론 다른 통신사로의 집단 이동이 시작됐습니다. 이 부 번호 이동 폭증의 현실. 한국통신사업자연합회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오월 한 달간 번호 이동 건수는 구십삼만 삼천오백구 건, 전월 대비 삼십오 퍼센트 급증, 작년 같은 달과 비교하면 무려 육십팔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 수치는 단통법 시행 전인 이천십사 년 이월 이후 최고 수준으로 십 년 만에 최대치라는 기록을 세웠습니다. 삼 부 에스케이티의 순감, 케이티엘지유의 순증. 이 중에서도 눈에 띄는 건 에스케이텔레콤에서의 이탈자 수입니다. 케이티로 이동한 가입자 십구만 육천여 명, 엘지유플러스로 이동한 가입자 십오만 팔천여 명, 알뜰폰으로 이동한 가입자 팔만 오천여 명, 총합 사십만 명 이상이 에스케이텔레콤을 떠났습니다. 반면 케이티와 엘지유플러스는 각각 십팔만 명, 십사만 명씩 가입자가 늘었습니다. 알뜰폰도 칠만여 명 순증하며 수혜를 입었죠. 사 부 단통법 폐지와 시장 재편 신호. 이번 사태는 통신시장 구조 변화의 방아쇠 역할을 했다는 평가도 나옵니다. 이천십사 년 도입된 단통법은 그간 번호 이동을 제한해왔지만 오는 칠월 폐지를 앞두고 있어 경쟁이 다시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이번 에스케이텔레콤 유출 사태는 그런 흐름을 앞당긴 셈이죠. 에스케이티의 대응과 과제. 에스케이텔레콤은 가입자 이탈을 막기 위해 전방위적인 유심 교체와 보안 강화를 추진 중입니다. 유월 이일 기준 오백칠십오만 명이 유심을 교체했고 아직도 삼백사십만 명 이상이 예약 대기 중입니다. 하지만 이미 벌어진 번호 이동 사태를 되돌리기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이번 사태는 단순한 보안 이슈가 아니라 이용자 신뢰와 기업 이미지의 중요성을 되새기게 만든 대표적인 사건으로 기록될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여러분의 지식을 한층 업그레이드해보세요.